네, 안녕하세요. 십이월 삼십일이고 아침 여섯 시입니다. 아, 올해가 벌써 이 일밖에 안 남았는데요. 자, 이제 오늘 한 해 마무리하는 차원에서 오늘 브리핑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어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오랜만에 직접 단기 매매를 잡았고, 이제 열다섯 번 매매를 했는데, 마이너스 사 점 구팔 퍼센트, 마이너스 칠 퍼센트 두 번은 손절이 있었고, 나머지는 그 이상의 수익이 많이 나와주었습니다. 또 추가적으로 개인 카톡으로 초보자분들은 포지션을 딱 하나만 안내를 해드렸고, 어, 아마 절반 육십구 퍼센트, 하나는 백십 퍼센트 정도에서 익절을 하셨을 거예요. 자, 일단 바로 넘어갈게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이런 식으로 글을 요약을 했는데, 어, 제가 생각했을 때는 오늘은 박스권 상하단부를 기다렸다가 딱 한 번에 크게 먹는 전략을 취하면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마도 우리 초보자분들이나 특히 매매를 많이 안 해보신 분들은 오늘 같은 매매를 아마 가장 선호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행동 양식을 물론 단기 매매를 하긴 하겠지만 어, 예상 고점과 저점을 기다렸다가 매집해서 원샷 원킬로 끝내네, 아, 이러한 방법을 취할 것 같고요. 고점과 저점은 여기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아, 오늘 내용을 이제 드릴 건데, 거기서 가장 핵심 내용은 여기서 실수를 하시면 안 되는 게, 예상 저점을 먼저 컨택하면은 고점은 무시합니다. 자, 작도에서 예상 저점, 요 아래 파란색 구간을 먼저 터치, 이 고점을 안 찍고 이 아래까지 저점을 내렸다라고 하면은 여기서부터 저는 십 퍼센트 이상의 비트코인 십 퍼센트 이상의 단기 급등, 일부 알트코인들은 뭐 폭등이 나올 수도 있겠죠. 어, 그래서 저점부터 터치를 하면은 고점은 무시하셔도 되신다라는 게 일단은 첫 번째. 어, 고점에서 막힐 수도 있지만, 아, 요렇게 저점부터 찍을 경우에는 뭐 이평선부터 지지저항, 뭐 여러 가지 뭐 추세, 많은 것들이 변하기 때문에 사실상 고점은 무시하고 더 오를 수가 있다. 반대로 고점부터 찍게 될 경우에는 이 저점을 다시 찍을 확률이 매우 높기 때문에 기다려야 된다. 자, 오늘, 오늘에 빗대어서 설명을 드리면 지금 현재 팔십칠 케이 정도인데 이 가격대에서 그대로 만약에 쭉 오른다, 고점을 찍는다라고 하면은 아, 다시 내리겠구나 생각하면 되겠고, 어, 계속 빠지네. 어, 근데 제가 지금 말씀드린 아마 팔십육 점 삼 케이에서 팔십삼 케이 사이에 저점을 찍고 이제 올라가네 라고 하면은 아, 생각보다 더 크게 오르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는 게 일단 매매하실 때 훨씬 유리할 것 같고요. 어, 추가적으로 어제 제가 이제 말씀드렸던 게 숏물량을 예상보다 못 모아서 계속해서 변동성이 나올 거다, 나스닥 직후에는 급등이 나올 거다, 이런 브리핑을 어제 아침에 드렸었죠. 어, 그러한 행태로 나왔던 게 어제 두 번의 급등이 나오고 급등, 급락, 급등, 급락, 이러니까 실질적으로 매매할 때는 스트레스 받으신 분들이 많겠지만 뭐 저랑 매매하시거나 제가 매매하는 거 보신 분들은 굉장히 그냥 심플하게 여기서 롱 들어갔다가 요 박스권, 어제 그려놓은 박스권에서 숏 들어가고 롱 들어갔다 숏 들어가고 이렇게 심플하게 매매하시는 걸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비슷한 형태가 될 건데, 문제는 어제 이제 숏 포지션이 삼 조가 어, 누적이 됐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저점을 찍고 올리면은 어제처럼 바로 내리진 않을 수도 있다. 저점을 찍으면은 생각보다 높게 올라간다. 현물 사도 되는 타이밍이고 롱 포지션 들고 가면은 수익을 최대한 길게 먹어야 되는 자리이다. 이거 지금 제가 똑같은 거를 다른 방법으로 설명을 드린 겁니다. 자, 반대로 고점부터 찍으면은 박스권은 계속 유효하다라는 부분을, 어, 인지하시면 되실 것 같고, 이따가 이제 리포트 보실 때는 여기 예상 고점과 저점을 제가 적어놨는데 이 heatmap은 굉장히 지금 좀 보수적인 가격대. 그래서 고 레버리지를 하시는 분들은 이쪽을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저 레버리지로 하실 분들은 이쪽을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물론 이것도 다 적어놨습니다. 심플하게 그냥 가격대로 보시기 편하게 저 레버리지는 팔십팔 점 이 케이부터 숏 들어가고 고 레버리지는 팔십구 점 팔 케이부터 들어가셔라. 롱 포지션은 팔십육 점 삼 케이 이하가 안전하다. 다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음, 오늘은 다른 거는 쉬운데 요거 저점부터 터치하면 고점은 무시해야 된다. 고점부터 터치하면 저점은 유효하다. 요것만 집중하시면 크게 어려움은 없으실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